야, 이렇게 먼지 나는 오프닝은 처음이네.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원래는 항상 일찍 나오는데 기차표랑 공항 티켓이랑 다 예매하고 그러느라 좀 늦게 나왔어요. 아, 이제 내일 떠나는데 한국으로 돌아가나 여기 계속 있나, 한국 가서도 뭐 할 것도 많고 그래가지고 급하게 티켓들을 다 예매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이는 건물이 학교예요, 학교. 생각보다 크게 돼 있는데 라오스의 학교는 어떻게 돼 있나 궁금해가지고 예, 학교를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숙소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학교 들어가도 되냐고. 아니, 상관없다 하더라고요. 다른 여행객들도 예, 학교로 들어가서 좀 구경하다 나오나 봐요. 근데 이게 여기가 무슨 학교인지는 모르겠어. 애들 교복 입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초등학교, 중학교 그런 느낌인데, 근데 지금 학교 나가는 애들도 있던데 걔네들은 왜 나가는 거지? 밥 먹으러 가나? 아니 여기가 뭘까? 다 종합학교인가? 아니 다 영어가 하나도 안 써져 있어가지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와, 신기하게 돼 있다. 애들 공부하고 있어. 교실에는 못 들어가겠다. 너무 방해하는 것 같아. 와, 신기하다. 라오스에 있는 학교로 다 와보네. 진짜 평화롭게 논다 애들. 어, 생각보다 조그만하네. 들어오니까. 밖에서 볼 때는 되게 커 보였는데 밖에서만 대충 보고 밥이나 먹으러 가야겠네요. 교실까지 막 들어가고 하는 거는 애들한테 너무 좀 민폐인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예, 이런 데만 그냥 대충 보고. 아, 근데 여기 라오스 와서 진짜 느낀 건데 애들이 어느 나라를 가든 다 비슷하겠지만 우리나라도 그렇고 애들이 너무 순수해. 항상 밝아 애들이. 그리고 개인적으로 베트남도 가봤지만 같은 동남아인데 라오스 사람들이 뭔가 좀 더 착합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아, 재밌네요. 그래도 학교 구경 잘했고, 원래 비엔티안에 있는 대학교도 좀 유명한 대학교가 하나 있더라고요. 거기로 가보려고 그랬는데 대학교다 보니까 뭔가 다 비슷비슷할 것 같은 거야, 한국에 있는 대학교랑. 그래가지고 일부러 안 갔는데 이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을 또 뭘 먹겠습니까? 그냥 갔던 식당 가야죠. <laughs> 제가 첫날에 왔던 식당 거기 갈까 합니다. 지금 제가 식당 가는 길에 조그만한 식당을 그냥 지나쳤는데 어, 여기 맛있어 보이네? 여기 빵도 팔거든요? 여기 샌드위치가 방비엥에서 먹었던 그 샌드위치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그냥 여기서 먹어야겠네요. 뭐가 맛있으려나? 삼 번 시켰습니다. 치즈, 치킨, 베이컨, 햄, 아보카도. 사만 오천 깁. 여기 이런 기본 빵들도 있는데 마늘빵인가? 갑자기 ສະບາຍດີ.
The ice finish.
Oh my god. 얼음이 없어. 그러면 콜라 사야겠다. 어쩔 수 없네. 아쉬운 대로 제로 콜라 하나 샀습니다. 어쩔 수 없지. 주스는 뭐 저녁에 두 번 먹으면 되니까. <laughs> 와, 진짜 숙소가 최고다. 와, 에어컨 없었으면은 죽었어, 죽었어. 와, 일단 생명수. 크, 소리 봐라, 예술이다. 카메라가 그냥 지금 마탱이가 갔습니다. 아예 켜지질 않네. 어, 생각보다 큰데? 오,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맛있겠다. 음! <laughs> 어, 뭐야? 개맛있는데? 아까 뭐 소스 같은 거 뿌릴 거냐고 물어봤거든요? 그냥 다 뿌려줘라 했는데 그 소스 맛인가? 왜 이렇게 맛있냐? 대박이다. 와, 방비엥보다 훨씬 맛있네. 아쉽지만 콜라로. 오! 와, 진짜 맛있다. 밑에 소스가 좀 있거든요? 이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무슨 소스야 이거? 음. 와, 덥다. 점심으로 샌드위치 먹고 그리고 숙소에 좀 쉬다가 원래 저녁에 나올라 했거든요. 예, 숙소 사장님이 그 뭐 카오소이라는 국수 먹었냐 얘기하길래 예, 오늘 저녁은 그거를 먹어보래요 한번. 식당도 몇 개 있었고 약간 막 군것질하는 것도 있고 그런 골목이 있었는데 그쪽에 맛있는 데가 하나 있대요. 예, 일단은 그 골목에 가서 카오소이가 있으면 바로 먹고 뭐 없으면은 그냥 그 카페 가가지고 블루베리 스무디 먹으려고요. 그러려고 그냥 나왔습니다. 뭐 꼭 그 식당 아니어도 카오소이 파는 데는 많더라고요, 검색해보니까. 여기 골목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사장님 말대로 뭐가 없네요. 문을 연 가게가 아직 몇 개 없는데 여기 식당이 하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에 카오소이가 파는지는 모르겠네. 아, 여기 있네. 카오소이가 있습니다. 카오소이를 여기서 그냥 먹고 카페 가서 스무디를 먹어야겠다. 스무디 무조건 먹어야 돼. 와, 분위기가 조용합니다. 일단 가격이 싸요. 이만 오천 킵밖에 안 하는데 제가 숙소 앞에서 먹을 때 망고 주스, 뭐 수박 주스 이런 게 이만 오천 킵이거든요. 과일 주스랑 가격이 똑같네. 좋네. 날씨는 그늘이 있어도 굉장히 덥습니다. 와, 드디어 나왔다. 진짜 한 삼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음식이 너무 늦게 나와. 예, 카오소이라고 하는데 네, 잘 모릅니다. <laughs> 고수, 다진 고기, 뭐 토마토 이렇게 있습니다. 구수해요, 냄새. 색깔만 보면은 좀 매워 보이는데 야, 오묘하다. 음, 괜찮은데? 된장 냄새 난다, 된장.
음, 이게 색깔만 보면 되게 자극적인 맛이 날 것처럼 생겼는데 전혀. 음, 오히려 이 다진 고기가 되게 짭조름하고, 음, 전체적인 맛은 간이 안 세요. 먹기 좋은데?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딱 적당하다. 좋네. 음, 와, 고수 많이 들어가 있다. 이거 뭐지? 뭐 상추도 들어가네? 이거 고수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시킬 때 무조건 고수 빼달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고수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고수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고수 맛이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어, 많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진짜 거의 안 나는 수준이야. 예, 양은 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다 먹고 저번에 블루베리 이거 먹었던 카페로 바로 들어갔거든요. 여기 뭐 빵도 막 팔던 것 같은데 빵은 아직 안 파나? 저녁에 저기 앞에 진열대에다가 빵 팔던데 빵이랑 같이 먹고 싶었는데 빵은 지금 안 되나 보다. 메뉴에 따로 없네. 메뉴판에. 스무디만 하나 따로 시켜야겠다. 이번에 딸기로 먹을까? 바나나? 이번에 딸기로 먹어야겠다. 딸기도 맛있을 것 같아. 나왔는데 아니 여기는 비주얼이 미쳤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맛있지? 아 진짜 여기 스무디가 너무 맛있어. 아까 뭐 바나나도 있고 뭐 망고도 있고 그랬는데 아 그거는 안 먹어봐도 이 정도면은 진짜 맛이 보장돼 있는 거지 않을까. 음, 에어컨은 없는데 음, 나름 시원합니다. 여기 저기 밑에 귀여운 고양이도 한 마리 있고. 여기서 좀 쉬다가 앞에 빵을 팔면은 빵도 좀 하나 먹을지 말지 좀 생각 좀 해봐야겠네요. 이제 해가 좀 떨어져가지고 나왔는데 사람들이 슬슬 몰리기 시작하네요. 여기 카페 앞에 이제 빵도 다 진열돼 있고 여기 크레페도 하나 팔길래 빵이랑 크레페랑 하나 사가지고 숙소 들어가서 먹으면 딱 좋겠다. 사만 오천 깁? 여기 프랑스 분이 하시나봐. 오, 들어가는 길에 주스 사면 되겠다. 사이즈가 엄청 크다. Yes, thank you. 와, 되게 간단하다. 누텔라 하나만 딱 들어가네. 누텔라는 육만 깁입니다. 다른 것들은 사만 오천 깁이고. 아, yes, yes, okay. 어, 저 빵은 뭘 먹지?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은데?
사바이디. 어, 빵 샀는데 이거 봉투 담아주셔가지고 어, 음료수 사고 가면 되겠다. 여기 주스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뭐 먹지? 파인으로 먹을까? 에아 주스. 어, 이제 해 떨어지니까 다들 장사 시작하네. 사람들도 많이 몰리고. 네, 갑자기. 우후. 이제 살 거 다 샀으니까 가서 먹기만 하면 돼. 그리고 도너츠 하나가 사만 깁. 그리고 생각해둔 데가 있어가지고 사실 여기 루앙프라방 오고 나서 와, 여기 한번 꼭 가봐야겠다 했는데 계속 못 갔거든요. 다른 거 먹고 뭐 하느라. 그래서 어차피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한번 가보고 돈도 조금 남았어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쓰긴 써야 돼. 와, 해가 거의 다 떨어졌는데도 후덥지근하다. 엄청 맛있진 않은데 나쁘지 않아. 와, 진짜 숙소가 최고다. 에어컨이 필수야. 누텔라 크레페. 진짜 애들이 좋아할 맛이다. 근데 사실 제가 좀 애인 맛이어가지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이거 먹고 야시장 가는 그 초입에 언덕진 데가 있거든요. 거기가 저녁에만 장사를 하는 것 같아. 낮에 그쪽 길 돌아다니면서 예, 거기 사람 돌아다니는 걸 못 봤어. 저녁 여섯 시, 일곱 시쯤 되면은 거기가 생각보다 사람이 많더라고요. 약간 그냥 술 마시는 곳 같은데 궁금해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오늘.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그리고 라오스가 생각보다 물가가 비싸요. 제가 생각했을 땐. 베트남을 안 가고 라오스를 첫 여행지로 정했으면은 와, 물가 싸다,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했겠지만 베트남에 가고 나서 여기를 오다 보니까 물가 그 차이를 좀, 좀 느끼더라고요. 숙소값이 생각보다 차이 많이 나고 숙소값만 아껴도 사실상 밥을 몇 끼를 더 먹을 수 있는 그 돈, 돈이니까. 어, 얘기하면서 먹다 보니까 벌써 다 먹었네, 크레페를. 빵 비주얼 봐라. 기가 막히네. 그냥 던킨도넛. 대충 예상은 했는데 딱 진짜 생각하는 그 맛이네, 던킨도넛. 제 핸드폰이랑 고프로 배터리가 좀 없어가지고 일단 충전을 좀 해놓고 이제 해가 완전히 다 떨어지면 그때 다시 나가서 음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해지고 나오니까 선선하네요. 조금 걷다 보면 또 땀날 것 같긴 한데 지금 가는 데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오늘 가보네요. 가까워요. 예, 분위기가 좀 좋아 보여가지고. 입구가 어디지? 여기로 올라가도 되나? 여긴 마사지 샵인데? 길이 이어져 있나? 아, 가는 길 있구나. 예, 앞에 보이는 저기입니다. 오, 자리 되게 많다. 넓네.
노래가 생각보다 시끄러운데? 아, 저쪽 앉을까? 너무 시끄럽다. 아, 어디 앉든 다 시끄러운 것 같은데? 막상 올라와서 보니까 평범하네요. 메뉴판이 따로 없고 큐알코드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봐야 되는구나. 어, 다 라오스 언어밖에 없구나. 와, 소주도 판다. 버팔로윙 하나랑 맥주 하나 마실까? 라오비어? 라오비어 하나 시켜야겠다. 어, 맥주 크다. 큰 걸로 주네. 어, 좋은데? 와, 시원하다. 와, 좋네, 좋아. 여기가 식당이라고 해야 되나? 여기가 생각보다 현지인들이 되게 많이 오네요. 예, 외국인 나밖에 없어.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곳인가 봐. 노래도 다 라오스 노래 같고 잘은 모르겠지만. 버팔로윙이 나왔는데 근데 이게 튀겼나? 원래 오븐에 굽지 않나? 이야, 진짜 별론데? 진짜 별로예요. 야, 맥주가 제일 맛있다. 이런 것도 손으로 먹어줘야지. 오늘 하루 종일 뭘 계속 많이 먹어가지고 배는 그렇게 안 고프거든요. 그냥 대충 먹고 맥주 한잔 하고 산책이나 좀 하면서 얘기나 할 겸, 예, 그럴 생각입니다. 다 먹었다. 오, 맥주는 다 먹고 버팔로윙은 하나 남겼어요. 아니, 버팔로윙이 진짜 완전 그 오래된 냉동 밀가루 맛밖에 안 나가지고 그냥 아예 안 먹으려다가 그냥 아까워서 그냥 다 먹으려고 했는데 아, 결국에 하나 남겼습니다. 어, 이제 내일 이제 떠나는데 베트남보다는 그렇게 오래 있진 않았는데 갈만한 곳이 딱히, 예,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도시가. 개인적으로 좀 아쉽네요, 라오스는. 예, 좀 여기저기 못 돌아다니는 게 좀 아쉬웠던 거고 전체, 전체적으로는 어, 굉장히 좋았어요. 완전 재밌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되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느낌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 음식은 좀 애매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베트남에 있을 때는 맛있다고 느낀 음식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딱히 그걸 못 느꼈어요. 맛있는 곳들 많은데 뭐 제가 못 찾아간 곳도 분명히 있을 거고, 라오스 여행은 예, 이렇게 마무리 해야겠네요. 라오스 재밌었어. 아, 진짜 조용해서 더 마음에 들었고 사람들도 친절하고, 걷다 보니까 뭐 처음 오는 데로 왔는데 이쁘게 잘 돼 있네. 이제 또 한국 가서 편집하고 현실로 돌아가야죠. <laughs> 아무튼 예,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네요. 막 하고 싶은 말은 진짜 많은데 막상 이렇게 말하려고 하면은 네, 까먹어요. <laughs> 다음 여행은 잘 모르겠어요. 최대한 싼 나라 위주로 먼저 좀 여행을 해볼 생각이었어가지고 그래서 동남아를 이렇게 다니고 있는 거고, 아마 다음 여행은 태국 생각만 하고 있어요. 생각만. 태국도 굉장히 궁금해가지고. 근데 태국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길 가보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요. 태국 음식 궁금한 게 많아서 정확히 언제 떠날지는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그렇고 이제 진짜 마무리해야겠네요. 감사합니다. 라오스 여행 끝.